안녕하세요. 맛있는 집밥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김치 스팸 밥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밥, 김치, 스팸, 계란입니다. 먼저 김치를 잘게 썰어주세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김치를 볶습니다. 올리고당으로 달달한 볶음 김치를 만들어주세요. 스팸을 썰어주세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스팸을 굽습니다. 마지막 준비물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주세요. 밥버거 모양을 만들어줄 틀을 준비합니다. 먼저 일회용 비닐을 깔고 그 위에 밥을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그 위에 계란, 김치, 그리고 스팸을 얹습니다. 기호에 맞게 순서를 잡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다시 위에 밥을 꾹꾹 눌러 올려줍니다. 비닐을 빼내서 모양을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맛있는 홈메이드 밥버거가 완성되었습니다.